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모베이스 오영이사입니다. 여러분 회사 물류센터에서는 실물 재고에 대한 체크를 매일 실시하여 전산 재고와 정확히 일치시키고 있으신가요? 그런데 물류센터 물품관리 업무를 담당하고 계신 분들의 대부분은 일일 재고관리의 필요성과 운영 방법에 대해 모르고 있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번에 소개하는 동영상을 통해 물류센터 일일 재고관리 운영 방법을 이해하시게 되면 물류 전체 업무 생산성을 높이는 재고관리 방법에 대한 많은 아이디어와 지혜를 깨닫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도 물류센터 업무 전문성과 효율성을 높이기 원하신다면 일일 재고관리 방법을 적용해 보세요. 그 이유는 다음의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적정 재고의 보유를 통하여 재고 관련 비용을 절감할 수 있기 때문에. 두 번째, 과다 재고 방지로 운전자금을 절감할 수 있기 때문에. 세 번째, 적정 재고 관리에 의한 생산 및 판매 활동의 안정성을 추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이러한 일일 재고관리 운영 노하우를 하나의 동영상에 담아 물류팀장님께 일월 이십사일 다음 주 월요일까지 기간 한정 무료 공개하고 있습니다. 또한 신청해 주시는 분께는 물품 실물관리 인기 노하우 동영상을 연속해서 제공드릴 예정이오니 많은 신청 바랍니다. 회사에 대한 고객 신뢰도 향상과 물류센터 비용 절감 노하우를 손에 넣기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아래의 설명문에 있는 무료 동영상 신청서를 클릭하여 간단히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재고관리 업무 효과를 빠르게 높이는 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동영상에서는 물품 실물관리 실시간 처리를 위한 시스템 구성 방안에 대해 연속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올려드리는 동영상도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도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